예, 안녕하세요. 체스 선생님 이철우입니다. 이번 게임도 우선 제 제자가 토너먼트를 참가해서 2라운드 게임인데요. 이거 운명의 장난이죠. 그래서 제가 원래 사실 토너먼트 굳이 그냥 참가하지 말걸, 그러니까 이건 꼭 제자를 해서 참가를 안 한다는 뜻은 아니고, 그냥 얼떨결에 참가하게 된 거예요. 얼떨결에 참가하게 됐는데, 그냥 녹화만 하고, 그러니까 일종의 게임을 진행하면서 그 설명하는 그 유튜브 영상을 찍을 건데, 어떠서 참가하다 봤는데, 사실 이렇게 붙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근데, 아마 제가 이 게임 1라운드 끝나고 제가 이제 지켜보는데, 왠지 붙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는데 붙었어요. 나름대로 그래도 토너먼트니까 조금 더 제 제자의 실력을 그냥 하는 게임보다는 실력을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었고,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질 상황이 있었어요. 한번. 예, 제가 그 수 뒀으면 제가 지는 건데, 그거를 아마 못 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맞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보죠. 예, 이거 나오고, 이건 제자 저랑 똑같으니까 어차피 이거 이제 똑같이 나왔고요. 제가 이제 이게 좀 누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여기까지는 저 비숍 나와서 비숍 먹었죠. 먹은 거 보니까, 이게 제가 검은색이네요. 제가 검은색이네요. 예, 제가 검은색인데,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나이트 다시 나오고요. 원래는 제가 먹는 타입이 아니에요. 사실 먹는 타입이 아니고 비숍 뒤로 빠지는 타입인데, 이번에 한번 약간 변화를 한번 줘보려고 그냥 다양하게, 큰 변화는 아니고요. 먹거나 뒤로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 건데, 그냥 이번에 먹는 선택을 한번 해본 거고요. 예, 다 무난하게 게임 전개가 되고 있죠. 이 비숍 나오면 당연히 이 폰 올라올 거고요. 예, 그러니까 그냥 이거 올라오는 게 편해요. 이런 거 올라오면 수 낭비라고 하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수 낭비 맞아요. 하지만 초보 입장에서는 불편한 것보다 낫습니다. 괜히 쓸데없이 비숍 여기 나오게 하지 마세요. 물론 비숍 나오고 나서 잘 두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비숍 나왔을 때 그때 올리면 되지 않냐라는데, 그러니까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냥 일 안 만드는 게 좋아요. 그냥 그거 참고하시고요. 이거 올렸다고 해서 망하는 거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 안 올리고 그냥 비숍 여기 오게 해서 망하는 케이스들은 있어요. 보고, 이 친구가 원래는 옛날에는 잘 먹었거든요. 이제부터는 안 먹어요. 그러니까 굳이, 굳이 불필요한 교환은 잘 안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먹게 되면 이거 먹어서 castling에서 이 라인 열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먹으면 뭐 개인적으로는 검은색 입장에서 제 입장에서는 더 좋아요. 사실은 이거 올리는 거는 뭐 특별하게 없어요. 지금 작전 짧게 워낙에 이 친구가 저한테 체스를 배웠기 때문에 배우고 있기 때문에 제 수법은 원래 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초반에 이 친구를 이긴다라는 거는 전혀 엉뚱한 수를 두기 전까지는 했는데, 또 제가 그렇게 되면 제가 또 꼬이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몇 번 위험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무난하게 뒀죠. 먼저 공격 들어갔죠. 다음에 이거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그냥 먹는 게 어쨌든 편하고요. 먹는 게 편하고 먹고 다시 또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거 먹거나 뭐 나이트 피하거나 아니 이제 먹어야 되겠네요. 비숍이 지금 갈 데가 없어요. 이거 폰 올라오면 그냥 비숍 트랩 걸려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이거 착각하면 이거 실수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먹는 게 더 편하겠네요. 예, 먹는 쪽으로 선택했고 이거 먹으면서 이걸로 먹진 않죠. 이걸로 먹죠. 룩 라인 열려 있을 거고요. 예, 이건 먹을 거고요. 예, 이제 castling에서 룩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룩 빨리 이제 진행할 수 있게끔 미들로 넘어가면서 그렇게 만드는 거고요. 예, 이건 폰, 아, 이거 그쳐요. 제가 원래는 요 폰을 먼저 올리려고 하게 됐는데 올리면 더 이쪽 폰 올라올 거기 때문에 뭐 저한테 선택권이 없었어요. 어차피 선택권이 없었고 밀고 나이트 여기 들어오고 이쪽에서는 뭐 먹을 수도 있는데 굳이 안 먹어도 되죠. 나이트 먹으면 그때 퀸으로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먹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거, 예, 지금으로서는 특별하게 여기서 좋은 수는 없어요. 검은색, 그러니까 하얀색 입장에서도 뭐 상대방이 실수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실수하기 전까지는 안정감 있게 게임 진행하는 게 좋아요. 뭐 이쪽 그냥 단순하게 교환하는 쪽으로 나갔고요. 당연히 저는 먹었고요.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둘 다. 지금은 이제 이렇게 이런 기물들이 서로 힘을 합쳐가지고 여기에 이제 특히 킹 castling 이쪽에 돼 있으니까 이쪽을 어떻게 공략할 건지 이제 생각하겠죠. 이래서 퀸이 뭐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뭐 룩이 여기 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당할 일은 없겠는데 뭐 그런 이제 나름대로의 작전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저는 이거 먹고 먹으면 퀸 먹을 생각은 없어요. 제가 뭐 아니 무슨 일 있었나? 왜 이거, 아, 이거 먹으면 제가 퀸으로 먹을 생각이었을 거예요. 아마 먹었으면 안 먹죠. 아마 이거는 욜로 생각인데 뭐 이건 뻔한 수이기 때문에 뻔한 수는 당할 일이 없어요. 예, 제가 먹고 그때 먹어야겠죠. 손해를 볼 수는 없으니까. 예, 이건 먹었고 어차피 두 개의 기물을 공격하는데 두 개의 기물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손해볼 건 없고 제가 폰 올리는 건 안 되고요. 손해고요.
어쨌든 퀸으로 중앙폰 좀 튼튼하게 만들어. 그리고 폰 미는 거 좀, 밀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와서 뭔가 좀 수를 만들어내, 만든 건 아니고 그냥 전개한 거예요. 계속 크게. 딴 수가 안 보여서요. 예, 지금 수가 보이는 게 없어요. 지금 여기서. 조금씩 이제 원래 이제 그럼 여기서 초보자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오프닝 전개까지는 대충 그래도 가는 길을 배웠단 말이에요. 뭐 중앙폰 나와라, 나이트 나와라, 비숍 나와라, castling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배웠는데 사실 이제 그런 수 다 끝나고 나면은 할 게 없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초보자로 남거나, 그러니까 초보자가 초보자인 경우는 뭐냐면은 오프닝을 배운 대로 진행을 잘 하는데 보면은 그 오프닝을 이제 미들 이후에 전개하면서 다 무너뜨려요. 그래서 아주 완전 초보 같은 경우는 여기 castling 이 안전하게 돼 있는 이 부분들을 뭐 부신다거나, 그러니까 그 다음에 움직임들이 아직까지는 잘 모르니까 이제 좀 어설프게 움직이는 쪽인데, 지금 원래 제가 이제 가르쳐 얘기를 할 때는 그냥 둘 거 없으면 폰들 같은 움직임이라든가 아니면 기물들, 즉 한마디로 그냥 간단하게 초보들 입장에서만 얘기할게요. 초보들은 내가 만약에 어떤 수를 두든 예를 들어 이 폰을 올라오든 룩이 나가든 그 기물이 죽는지 안 잡히는지만 확인해라. 이제 그게 키포인트예요. 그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뭐 실력으로 지면 어쩔 수 없죠, 그거야. 나이트로 먹으면 뭐 퀸으로 먹으면 되는 거니까. 아니면 제가 먹었을 때 퀸으로 먹었을 때 퀸으로 먹어서 폰 먹었는데, 이건 뭐 모양 깨지게 하려는 건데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은요. 예, 의미는 크게 없어요. 먼저 먹었네요. 제가 퀸을 먹겠죠, 이거는. 예, 서로가 실수를 안 하니까 여기서는 아직까지 승부를 내기는 좀 쉽진 않아요. 예, 저는 이거 어떻게든지 뭐 이제 뭔가 수를 내려고 좀, 아무래도 저는 뭐 일부러 져줄 생각은 없으니까요, 제가. 그러니까 누가 먼저 실수하냐고 그 실수를 발견하냐 못 발견하냐는 문제인데, 아직까지 서로가 큰 실수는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요거 공격, 이거 제가 이제 약간 실수네. 예, 이거 치면, 이거 칠 수 있는 수가 있는데, 제가 실수를 했네요. 잠깐만요. 예, 죄송합니다. 혹시, 이제 제가 이게 큰, 잘못이 있나 싶어가지고 했고요. 예, 이건 제가 실수했네요. 이거는 룩 먹으면, 왜 이런 실수를 했죠? 제가 한 건데? 제가 한 건데 왜 이런 실수를 했죠?
예, 근데 그 실수, 예, 제가 실수를 했지만 그 실수를 잡아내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 실수를 잡아내야지 실수죠. 못 잡아냈기 때문에 그건 실수가 안 되고, 되려 검은색 입장에서 포지션을 더 좋게 만들어줬네요. 뭐 이 포지션 좋은 거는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저거 뺏긴 걸 왜 몰랐을까요? 예, 다시 공격 들어오는 거 있고요. 뭐 이거는 다시 밀 수도 있고, 뭐 근데 지금 어차피 포지션상으로 제가 좀 좋게 돼 있기 때문에 계속 상대방을 좀 압박하려고 이제 나간 것 뿐이고요. 예, 전개돼 있고, 체크, 이건 체크는 뭐 큰 의미 있는 체크는 아니었고요. 뭐 예, 일로 갈 거니까. 뭐 퀸이 다시 뭐 일로 와서 이렇게 들어온 것도 아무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은. 아, 근데 이 폰, 아, 요게 좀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요게. 요 폰 올라가는 게 라인 열려 있어가지고. 저는 이건 뭐 계산하는 수는 아니에요, 사실은. 이건 그러니까 결과는 실수인데, 이거를 제가 먹으면 이거 먹고 어떻게 이제 뭔가를 수를 만들어 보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없었던 건 아닌 것 같고, 이건 뭐 그냥 무모한 수예요. 뭐 설마 이래서 지겠어? 뭐 이 정도로 했던 수 같은데, 예, 상대방은 제대로 이제 대응 잘 했고요. 당연히 저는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먹으면 치고 그리고 일로 와서 이거에 대한 이 라인에 대한 공격을 했어야 되겠죠, 아마. 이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들어야 돼요. 그럼 이거 당연히 이거 먹고, 예, 그럼 당연히 여기 이제 여기 와서 어차피 룩은 여기 못 지켜요. 어차피 못 지키니까 여기 와서 저 폰 잡아야 되죠. 그렇죠? 일로 와서 지키는 건 멍청한 짓이에요. 예, 일로 와야 돼요. 예, 일로 오고 여기까지 온 건데 이건 요거 치겠다는 얘기네요. 예, 요거 아, 이거 저죠. 예. <laughs> 예, 제가 이거 치고 여기 쓸어서 이 폰은 내려겠다는 뜻이었는데 지금은 백이 어쨌든 유리해요. 특히 이 폰. 아, 이 폰이 진짜 부담되는 폰이었는데 제가 킹으로, 아, 이거 제가 질 뻔한 게임이었어요. 지금 기억나는데. 아, 순간적으로 제 계산을 알고 있었던 수인데 계산을 하나 건너뛰었어요. 그러니까 먼저 둬야 되는 수가 있었는데 그 먼저 두는 수를 두고 나서 둔다는 걸 그거 생략하고 두는 바람에 아찔했죠. 나올 거예요 아마. 제가 이거 먹고, 예, 이쪽 거 먹고 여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쓸어버릴 수 있죠. 근데 지금 룩이 있으니까 못 쓸 건데 저는 이거 먹고 이 킹 길 나오는 거 맞고 이 폰 올라가는 생각을 아마 할 가능성이 컸고요. 예, 그쵸. 그래서 이거 올라갈 생각을 할 가능성이 더 컸고요. 역시 이거까지 먹고 저는 이제 폰을 이제 그럼 이 룩이 여기 오는 건데 그 룩은 이걸로 막을 생각이었는데, 아, 룩을 이거 안 막았던 것 같아요, 제가. 아, 이거 막았으면 킹이 들어와도 폰 올라가면 프로모션, 아, 딱 되는 건데. 아닌가? 잠깐만, 이거 막으면, 먹으면, 아, 아니죠, 아니죠. 아, 네, 제가 이거 실수했어요. 아마 제가 여기 왔을 건데 그게 계산이었는데 오고 제가 먹으면 킹 들어오면 그냥 어쨌든 이거 다 쓸어버리고 이거 폰 프로모션하고, 그러니까 이 킹이 여기까지 오기에는 이 두 개, 특히 이 두 개, 얘네들이 다 잡혀버리면 이 킹은 이 폰 두 개한테 아이고, 이 폰 두 개한테 묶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저는 이 킹하고 이 폰 두 개로 여기를 쓸어버리러 오면 되는 거거든요. 원래 전략상. 예, 이거죠. 아, 이렇게 왔을 때, 아, 물론 아까 여기 지키는 수도 있긴 있는데 저는 작전이 그거였어요. 이거 먹으면, 오면 먹고, 그러니까 먹으면, 아니, 저는 그, 만약 이렇게, 아, 얘 이쪽에서 이렇게 와도 뭐 상관없는 건데, 전 먹고, 이거 먹으면, 예, 이러면 끝나는 거였죠. 이러면은 이제 킹 나오면 이 킹은 얘네 못 지켜, 아, 지킬 수 있나? 아, 얘를 지키게 되면 이 폰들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얘네를 지키면 이 폰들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건 이 게임은 끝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한 수 차이가 되게 커요. 여기서 이수를 두게 되면 이 폰이 <laughs> 올라갔을 때 이 킹이 못 막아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아니, 저는 이거 올리자마자, 진짜, 진짜 올리자마자 진짜 아차 했었죠. 왜냐면 순간적으로 이게 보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원래 이거 들어갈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여기였는데 들어갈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이제 지금 생각하니까 여기로 와야겠네요. 여기로 오면은 다음에 이걸 잡으러 오려면 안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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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되네요. 예, 이것도 수 차이가 크네요. 그래서 원래 그렇게 왔어야 되는 건데, 아, 근데 이쪽에서 아마 이쪽에 대한 부담이 컸나 봐요. 근데 원래 이 킹은 이 폰 못 잡아요. 아, 뭐 이거를 뭐랄까, 실질적으로 여기만 없다면, 이것만 없다면 이거 못 잡아요. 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가야지 쟤를 잡는다는 얘기인데, 다섯 오는 순간 하나, 둘, 셋, 네 수기 때문에 게임 끝나요. 근데 있어다? 그러면 이거 와도 내려와도 두 수 못 잡는 건데 왜 제가 어려웠죠? 이거 내려오면 그냥 되는 거 아니었나요? 못 내려오는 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는 건데 도대체 뭔 짓 한 거죠? 아, 제가 이거 쓸데없는 짓 했네요. 이게 그냥 내려오면 되는 건데, 저도 이게 그러니까 계산 안 했어요, 사실은. 계산, 그냥 순간적으로, 아, 제가 여기서는 뭔 생각이냐면, 어차피 이걸로 이거 다 잡아버리고, 이거 잡아버리고, 요 두 개는 폰 요런, 요 대칭, 그러니까 사선 모양으로만 놔두면, 킹이 이 뒤에 폰을 잡으면 이 폰이 전진하기 때문에, 그러면 요 폰하고 요 폰 싸움으로 해서 제가 이길 수 있다는 그냥 확신이 있어서 굳이 이걸 프로모션 한다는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에 프로모션 하면 되는 거군요. 그럼 더 쉽게 끝나는 건데, 제가, 예, 이거는 잘못했네요. 이러면 이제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죠, 이제는. 대신 안 돼요. 요 폰이 다 잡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의미는 없어요. 예, 이거는 와도 이 킹이 여기로 와도 요 폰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이걸 내려와서 킹 될 거기 때문에 의미는 없어요. 예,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먹으면은 내려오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요거 붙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붙는 순간 저는 요 킹으로 아까 잘못 왔죠? 아까 이렇게 이렇게 왔어야 되는데 결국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이 폰 잡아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킬 수가 없고요. 어쨌든 예, 이리 오는 순간 예, 이 게임은 뭐 정해진 수순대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건 나중에 요거 제가 사실 이거 안 잡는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요 두 개로 이길 수 있는 포지션이 만들어져요. 어쨌든 근데 좀 더 쉽게 게임을 하려고 저는 그냥 게임을 전개를 계속 나갔죠. 예, 뭐 이거는 의미는 없어요. 의미는 없기 때문에 예, 여기서 기권을 했죠. 왜냐면 어차피 뭐 어느 양쪽 다 사실상 폰 이거 없어도 요 양쪽 폰만 있어도 어차피 한쪽 폰이 프로모션 되는 건 어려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엔딩은 큰 의미는 없고, 여기서 하나 이제 알아둘 거는 뭐냐면요. 뭐 사실 제가 이제 뭐 창피한 거지만 제가 피데 rating이 1500대란 말이에요. 물론 얼마나 열심히 하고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 게임으로 임했냐. 근데 그건 변명이에요. 사실은 이 게임은, 모든 게임은 가치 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 이게 지금 가벼운 게임이다, 이게 큰 의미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그냥 가볍게 그냥 한 거야, 그런 거 없어요. 만약에 자기가 취미로 하는 게임이 아니라면 정말 플레이어라면 매 게임, 연습 게임이든 진지하게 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 저 같은 실수는 그냥 그게 실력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실수 같은 경우는 없애는 게 좋아요. 그런 실수는, 그런 한 수 때문에 다 이겨놓은 게임 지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실수를, 아까 시간도 있었어요. 충분히 볼만한 실수 게임이 이겼다라고 확신이 됐기 때문에, 이겼다고 확신이 되는 게임은 조금 더 차분하게 어떻게 마무리 질 건지 한 수 한 수 내가 계산했던 수라 하더라도 좀 더 계산을 하고 두는 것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제 입장에서는 아주 깔끔한 게임이 아니었죠. 그리고 하얀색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기회가 한 번 있었는데 엔딩에서 그 기회, 아마 근데 그 친구랑 다시 통화를 했는데 이 게임 끝나자마자 통화를 했는데 자기도 아쉬워하더라고요. 아마 두고 나서 자기도 봤을 거예요. 왜냐면 볼만한 정도의 실력은 되니까 그냥 자기도 본능적으로 저 폰 어떻게 잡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식으로 간 것 같은데 애초에 잡을 수는 없었던 폰이에요. 그 폰은요. 예, 게임은 이렇게까지만 끝내고 예, 다음 게임에서 뵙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